패스와 스텝 연습, 가로채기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. 이름은 팔자 가로채기이고요. 두 명이 서서 자연스럽게 패스를 주고받습니다. 빨간색 일과 이 번이 패스를 이렇게 주고받는 거죠. 그때 파란색 일 번이 수비입니다. 이 수비 한 명이 끼어들어서 가로채기를 한 다음에 다시 리턴 패스를 하고 팔자로 뛰어가며 움직이는 활동입니다. 자, 보여드리면 어, 이렇게 이 번이 패스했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돌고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. 즉 일 번이 이렇게 갔을 때 패스를 하면은 뺐겠죠. 다시 패스를 하고 뛰어갑니다. 그때 이 번, 일 번에 패스를 하면은 어, 파란색 일 번이 이쯤에 오게 돼요. 다시 패스를 할 때 다시 끼어들어서 가로채기를 하고 다시 리턴 패스를 하고 다시 돌아갈 때쯤에 패스를 하고 가면은 이때 또 패스를 할 때 가로채기를 하고 다시 리턴 패스를 하고 다시 가면서 오고 가고 이렇게 오고 뭐 이런 식으로 네, 하게 됩니다. 제가 동시에 어, 사람과 공을 움직일 수가 없어서 약간씩 끊어지는데 실제 동영상을 보면 이해가 더 잘 되실 것입니다.